우리의 죄를 지고 가신 예수님, 네 번째 묵상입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셨다는 사실은 예수님에 대한 또 한 가지 사실을 말해줍니다. 그것은 예수님께서 의인이심을 말합니다. 어느 나이든 노인과 청년이 길에서 싸우게 되었습니다. 그 나라는 엄격하여서 길에서 싸우는 자는 누구든 사형을 시키는 나라였습니다. 그 둘은 붙잡혀서 재판을 받고 사형을 언도받았어요. 그런데 이제 사형 집행 날짜를 기다리면서 한 감방 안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노인이 같이 지내보면서 청년에 대해서 불쌍하고 미안한 마음을 지니게 되었습니다. 자신은 이제 살 만큼 살았기에 죽어도 여한이 없는데 이 청년은 나 때문에 괜히 싸우게 되어서 젊은 나이에 결혼도 못하고 죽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니 측은한 마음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노인은 재판관에게 편지를 썼습니다. 그 사정인즉 자신이 이 청년을 사랑하여 대신 죽어줄 테니 그 청년은 살려달라 하는 그런 요지의 편지였죠. 그 편지를 받아든 재판관은 그의 요청을 받아들였을까요? 아니면 거절했을까요? 그 재판관의 답은 명확했지요. 그것은 노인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노인이 사형당하는 것은 자신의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죄인인 노인이 청년의 죄를 대신해서 죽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오직 죄인이 아닌 자만이 다른 이의 죄를 대신해서 죽을 수가 있는 것이죠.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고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하는 이 말은 우리 주님께서 죄를 한 번도 짓지 않으심을 말합니다. 만약에 예수님께서 마음속으로 한 번의 악한 생각이라도 하셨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기 죄 때문에 죽는 것이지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실 수가 없는 거죠. 만약 그가 한 번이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수많은 율법 조항 중 한 개라도 범했다면 그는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실 수 있는 자격을 박탈당하시게 되는 겁니다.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5권 천국편이 출간되었습니다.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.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